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아, 오늘 굉장히 오래간만에 낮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태양이 내리쬐고 있네요. 아, 좋습니다. 역시, 역시 사람은 태양빛을 받고 자라야 되나 봅니다. <laughs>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제품은 미러리스 카메라입니다. 굉장히 작고 컴팩트한데 오늘 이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제품은요, 여기 있는 제품은 샤오미의 이 엠원입니다. 어, 미러리스 카메라죠. 자, 오늘은 이 제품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Let's get it! 자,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구매는 했지만 리뷰를 해야 할까 하지 말아야 할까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가 어떻게 사용을 했고 뭐 어떻게 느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박스를 열어보면 어, 렌즈가 하나가 있죠. 자, 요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본체가 있고요. 그리고서 렌즈가 두 개가 있습니다. 번들 렌즈가 두 개가 제공되는 키트이었고요. 가격은 제가 이십만 원을 조금 넘게 주고 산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렌즈 두 개, 그리고서 미러리스 바디, 그리고 배터리 하나, 뭐 이렇게 해서 말이죠. 그리고 이 바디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 포서드 센스예요. 그리고서 여기 보면은 엘시디 창이 있고요. 음, 뭐 여러 가지 버튼들이 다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핫슈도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보시면은 와, 굉장히 깔끔합니다. 사실 뭐 디자인으로만 보면은 딱히 뭐 깔만한 부분은 없어요. 근데 이 제품을 보고 있으면은 떠오르는 브랜드가 하나가 있을 겁니다. 예, 맞습니다. 바로 그 브랜드죠. 아, 라이카랑 굉장히 많이 이렇게 비슷해서 그냥 뭐 얼핏 보면은 라이카 같아요. 뭐 스펠링만 다를 뿐이지 비슷합니다. 참 외관은 참 잘 만든단 말이죠, 중국이. <laughs> 어떤 분이 이게 마감이 되게 허접하다고도 리뷰를 하셨던 것 같은데 전혀 허접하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제품 정말 뭐 외관만 따지고 보면은 뭐 라이카 왼쪽 오른쪽 뺨 이렇게 후려칠 만한 마감입니다. 그런데 뭐 카메라가 뭐 외관만 가지고서 얘기할 건 아니죠. 제가 지금 이 바디에 장착해 놓은 렌즈는 사십이 점 오 밀리미터예요. 여기 있는 줌 렌즈는 십이에서 사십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그리고서 조리개가 삼 점 오에서 오 점 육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일 점 팔이네요. 요거는 굉장히 밝은 렌즈, 그리고 요거는 그냥 뭐 일반적인 줌 렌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여기 앞에 있는 샤오이의 M1 카메라를 가지고 어떻게 촬영을 했는지 뭐 그 결과물들을 하나씩 보시면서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리를 바꿔보도록 하죠. 뿅! 그립감 생각보다 별로입니다. 잡는 사람들마다 응? 그립감이 좀 이상한데? 라고 말합니다. 안쪽이 너무 패여있고 붕 떠있는 느낌을 받아요. 잡았을 때 그립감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설계를 했다는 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바디 사이즈 크기가 가로 백십삼 점 오 밀리미터, 세로는 육십사 점 삼 밀리미터, 두께는 삼십삼 점 육 밀리미터로 작은 편이기 때문에 더 그렇다고 느껴졌는데요. 손이 작은 저도 이렇게 느끼는데 손이 크신 분들은 그립감은 상당히 별로라고 느끼실 거예요. 포트는 상단에 핫슈, 그리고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우측편에 마이크로 오 핀 유에스비, 에스디카드 슬롯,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외장 마이크를 연결할 수가 없는데요. 물론 아쉽긴 합니다만 중저가형 모델에서 외장 마이크 지원되는 바디가 많이 없어요. 그래도 아쉬운 건 아쉬운 거죠.
이제 디스플레이 쪽으로 넘어가 보죠. 디스플레이 크기는 삼 인치 백사만 화소로 적당하고요. 낮에 찍어도 밝습니다. 그런데 색감은 조금 아쉽습니다. 물 빠진 색감이라고 하죠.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요. 그리고 풀터치가 지원되는데요. 슥 하고 화면을 밀면 바로 세팅을 할 수 있게끔 유아이 디자인이 되어 있죠. 그런데 한글 지원이 안 되는 건 아이 무지 아쉽네요. 스마트폰을 주력으로 만드는 회사답게 유아이를 스마트폰처럼 사용할 수 있게 해놨는데 사실 저는 기존 방식의 카메라들을 매일 접하고 있어서 어색합니다. 하지만 이런 시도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겠으나 새로운 시도는 칭찬할 만하다. 어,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네요. 이제 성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센서는 소니 아이엠엑스 이육구 센서가 사용되었고 마이크로 포서즈 규격이에요. 그래서 마이크로 포서즈군 렌즈가 있다면 별도의 마운트 어댑터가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커스는 콘트라스트 검출식으로 팔십일 포인트, 최대 셔터 스피드는 사천분의 일 초, 아이에스오는 백에서 이만 오천육백까지, 연사는 초당 다섯 매, 그리고 배터리 성능은 약 사백오십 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음, 빠른 시간 안에 파바박 찍으면 가능하겠는데 또 좀 보고 그리드도 맞추고 뭐 천천히 찍으시는 분들은 이백오십에서 삼백 매 정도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찍으면은 아 이거 쭉쭉 달아요. 쭉쭉. 이제 아웃풋을 가지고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어, 사진부터 알아보죠. 자, 두 장의 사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진, 두 번째 사진. 하나는 갤럭시 폴드로 찍은 사진이고 또 다른 하나는 샤오이 엠원으로 찍은 사진이에요. 어떤 게 엠원일까요? 이것인데요. 건물을 보시면 색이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파란색도 표현이 안 되고 있죠. 그렇다면 디테일이 좋을까요? 확대해봐도 폰카랑 그닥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나무를 보면 엠원이 디테일이 살짝 뭉개져 있죠. 물론 암부에서 느껴지는 진득한 색감은 제 기준에선 괜찮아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역시나 두 장이 준비되어 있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이게 엠원 사진이에요. 위에서 말한 지적들이 그대로 보이죠. 야간 사진 한번 비교해볼까요? 첫 번째, 두 번째. 자, 오른쪽에 위치한 게 모두 엠원으로 촬영한 결과물인데요. 일단 밝은 부분 디테일 다 날아갔고 암부 표현도 잘 안되고 있어요. 야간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면 진득한 색감은 가지고 있으나 디테일들이 뭉개져 있습니다. 포케이 영상 촬영을 해봐도 비슷하게 느껴지는데요. 갤럭시 폴드는 전체적으로 색감은 흐리지만 디테일 적정 노출을 잡아주려고 하고 있는데 샤오이 엠원은 밝은 부분은 그냥 날려버립니다. 영상을 유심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 색감으로 더 표현해주고는 있지만 어두운 곳은 너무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고 밝은 곳은 날아간 상태죠. 그리고 사십이 점 오 밀리미터 렌즈로도 촬영을 해봤는데요. 인물을 찍을 때 특화된 렌즈죠. 그런데 일단 포커스를 잘 못 잡습니다. 마포의 특징 중 하나는 빠른 포커스, 칼핀이라고 하죠. 재빠르게 주머니에서 꺼내거나 한 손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빠르게 찍을 때 마포군의 렌즈와 바디가 그 빛을 발하게 되죠. 그런데 이건 포커스가 진짜 바보입니다. 반셔터 진짜 못 잡습니다. 와, 이거 뭐 너무 심해요 진짜.
사진에서도 이런데 영상에서는 가관입니다. 가관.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으면서 느낀 점은 스펙은 나쁘지 않으나 조율에 실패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와서 폰카와 비교해도 사진, 영상에서 큰 이점이 없는 제품이기도 하죠. 아, 요즘 뭐 이, 삼 년 차이면은 뭐 급을 넘어서기도 하잖아요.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무리를 해볼까요? 자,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앞에 있는 제품, 어, 제가 이십만 원 초반에 구매를 했다고는 하지만 이게 원래 가격이 한 오십만 원 전후였던 걸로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근데 워낙 안 팔리기도 했고 뭐 구형이기 때문에 확 낮춰서 판매를 했었던 제품이고요. 이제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자면은, 어, 저는 좀 추천드리기 힘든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가격적으로는 메리트가 있는 거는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격도 이렇게 저렴한데 왜 추천을 하지는 못할까? 음, 뭐 이러한 카메라를 구매하시는 분들을 세 카테고리로 나눠보면은 뭐 첫 번째는 초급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취미 활동으로 하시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가 전문가, 뭐 이렇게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세 카테고리 어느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리기가 힘든 제품입니다. 일단 그 이유에 대해서 첫 번째로는 요즘 스마트폰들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뭐 이, 이 녀석하고 뭐 찍어봐도 아웃풋에서 그렇게 차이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냥 뭐 막눈이 보면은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호환, 범용성이 있겠죠. 어, 이 제품이 장점으로 꼽고 있는 게 있죠. 마이크로 포서즈 렌즈하고 교환이 가능하다. 뭐 이거를 엄청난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는데 이미 그렇게 마이크로 포서즈 렌즈가 많으신 분들은 바디도 많습니다. <laughs> 굉장히 좋은 바디를 가지고 있는데 굳이 이 제품을 뭐 이십만 원? 뭐 저렴하긴 하지만 굳이 주고 살 필요가 없는 거죠. 저는 지금 되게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 이거 전문가분들에게 쥐어주면은 이거 악평 나옵니다. 이거 혹평 나와요. 음, 그 정도로 아, 뭐랄까요, 메리트가 많이 떨어지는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만약에 제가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 사이에 카메라를 구매한다고 하면은 저는 중고로 소니의 알엑스백 마크 쓰리를 살 것 같습니다. 그게 사용성, 편의성, 결과물에서 훨씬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xiaoyi m1 미러리스 카메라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그 어느 누구에게 메리트가 없는 제품. 아, 스마트폰 카메라 요즘 너무 좋아. 아.